준비되셨나요?
아, 준비는 항상 안 됐는데 할 땐 해야죠. 카메라 보기가 힘드네. 어디를 봐야 돼?
가볼게요.
여기? 여기?
여기 가운데.
가운데? 알았어요.
네.
열 줄 리뷰 댓글 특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오십오 회로 하려고 했는데요. 한 육십 회 정도 된 것 같아요. 안 세봐서 모르겠네요. 제가 분명히 댓글 특집을 한다고 예고를 드렸어요. 악플도 있고 악플은 아니고 부정적인 의견을 가지고 계신 분의 댓글도 좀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고요. 고소하시면 안 돼요. 일단 얼평 부분 좀 읽어볼게요. 주리 누나 머리색이 너무 하얘 무서워. 제 프로필 링크를 다셨어요. 그랬다가 지우셨는데 다 봤어요. 너 내 거 해라. 나는 아무것도 끼지 않은 맑은 네 눈동자가 그대로. 뭔 소리야? 케이아이엠님, 형. <laughs> 형, 카메라 렌즈는 한번 닦고 찍자. 크크크크. 형 아니거든요. 형 아니에요. 여자예요. 렌즈 닦기는 했어요. 깨끗하게 잘 찍히더라고요. 에이치와이피님, 이거 기사라고 쓴 거야? 아님 그냥 장난인가? 뭐지? 개충격. 충격까지 받으. 이게 뭐람? 점점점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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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음표. 기사가 참 아방가르드하네요. 사실 제가 바라던 반응이긴 해요. 뭐 항상 열 줄 리뷰가 일기장, 블로그 논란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자세히 풀어드릴게요. 근데 어찌됐건 이게 뭐야는 초반에 의도했던 반응은 맞아요. 선 넘는 댓글도 약간 있어요. 조심하세요. 제이에이치씨님, 이거 해도 되나? 매일 커피 처마시, 처마시, 처마실 돈으로 주식을 사라. <laughs> 멘보샤 그림이 있길래 클릭했어요. 아직 먹어보지 못한 고등학생입니다. 먹고 싶다. 선플 달기 하나 완성. 아이 귀여워. 근데 이런 선플 보면은 확실히 기분이 좋아져요. 힘도 많이 나고. 제 열 줄 리뷰가 대부분 술 얘기인데. 술 마시면 안 돼요, 고등학생은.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과음은 건강에 해롭습니다. 근데 저 이거 시작하고 진짜로 진짜 진짜 보험 특약을 간하고 위장질환 관련해서 추가를 새로 했죠. 보험사에 전화를 해서 걸리면 산재로 고소해버릴 거야.
그럼 이제 광고 관련된 기사 댓글도 많더라고요 하면서.
광고가 아니냐는 뒷광고 논란이 많이 기사에 있더라고요. 그렇게 내돈내산이라고 영수증 인증까지 하는데. 유튜브 뒷광고 기레기들이 <laughs> 유튜브 뒷광고를 기레기들이 다 때려잡은 이유가 있네. 크크크. 뒷광고를 내가 때려잡았냐고. 나한테 그래. 이에이에스님, 물음표 물음표. 뭐하는 기사인가 봤더니 광고네. 씨에이엔님, 이런 광고 얼마예요? 어, 열 줄 리뷰 지금 한 약 대략 육십 회 쓰는 동안 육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정도 나왔더라고요. 마이너스.
김주리 이름 새긴 기, 개인 카드 현재까지 약 마이너스 육칠십만 원 정도 받았습니다. 받은 게 아니지, 쓴 거지 내가. <laughs> 그리고 광고면은 이런 식으로 기사 막 못 써요. 광고면은. 제품 제공받은 기사 외에 뒷광고 기사 안 씁니다. 안 써요. 안 써요. 안 쓴다고. <laughs> 아니라고. 광고 아니에요. 뭐 이건 광고 논란이야 꺼졌다고 쳐도 제일 많은 분들이 부정적인 의견을 가지고 계신 댓글들이죠. 일기는 일기장에 내가 블로그를 봤네. 내가 페이스북을 봤네. 내가 인스타그램을 봤네. 김주리 기자님, 이거 쓰면 회사에서 월급 줘요? 얼마나 받고 이래요? 나도 좀 합시다. 크크크. 예, 같이 해요. 지원하세요. 블로터는 언제나 숨은 인재의 등장을 기다립니다. 어, 일단 오늘 댓글 특집이지만 열 줄 리뷰니까요. 제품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특집용 어떤 추천 아이템 두, 듀, 듀체스 두 부르고뉴 그리고 케이지비 티알님 이분께서 추천도 받으신다면 듀체스 두 부르고뉴 추천드려요 라고 적어주셨고요. 케이와이유님, 기자님 저 완전 팬입니다. 감사합니다. 에일 좋아하시면 케이지비도 아시나요? 추천은 언제나 환영입니다. 한번 따볼, 이거 어떻게 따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따나?
네.
케이지비 보드카 with 레몬입니다. 레몬향 보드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십 대 초반? 대학교 때 이거 많이 먹었었어요. 그 다음에 이거 듀체스 두 부르고뉴. 예, 뭔가 이렇게 어, 명화가 그려져 있어요, 앞에. 뭔지 아세요? 몰라. 나도, 나도 몰라.
처음 봅니다.
이거 엄청 비싸요. 제가 홈플러스에서 샀는데 팔천이백구십 원인가 하더라고요. 와, 오. 이거 추천해 주신 분께서 와인잔에 담아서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아, 그 이유를 알겠네요. 약간 와인 샴페인 같은 느낌? 근데 그러면서 맥주 맛은 그대로 살아있는? 어, 굉장히 맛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마실게요.
케이지비도 드셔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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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어, 케이와이님 죄송해요. 네. <laughs> 케이지비 오랜만에 먹네요. 맛이 변했나? 맛이 좀 변한 것 같은데? 부정적 댓글도 많은 반면에 자주 오셔서 항상 이렇게 기운을 북돋워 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이분 매일 오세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에스오엘님, 이분의 댓글은 제가 이거 추리지 못하겠더라고요. 심지어 댓글에 대댓글에 대대 댓글까지 달아주셔서 예, 에스오엘님 항상 감사합니다. 끝까지 꼭 와주세요. 엘에이엠님, 인터넷 언론사 기자에게 팬클럽이 생기는 기현상을 보고 있습니다. <laughs> 네, 살다가 저한테 당신의 팬입니다 라는 말을 열 줄 리뷰를 통해서 이렇게 처음으로 듣게 됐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 밖에도 와이유에프님, 엘에이엘님, 엔이아이님, 아이티더블유님, 티알아이님, 씨와이엘이님, 에스엔엔님, 예, 너무 감사해요. 항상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긍정적인 댓글 남겨주시고 사랑합니다.
제가 이 댓글들을 저도 같이 보다 보니까 이런 기사는 왜 쓰냐 댓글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음, 음. 그죠? 네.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어, 솔직히 말해서 열 줄 리뷰는 대체 기사였어요. 다른 코너를 연재하면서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거예요. 장소를 섭외하고 체험을 하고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하고 기사를 쓰고 이런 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그 시간 동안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그냥 다 하루하루가 다 빵꾸가 나버리는 거죠. 다 그냥 공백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 고민을 하다가 그냥 대체 기사로 이런 건 어떨까? 간단하게 가보자 해서 구월 십사일에 처음에 냈던 게 이제 초스피드 맥주 감상기죠. 근데 그 맥주 감상기, 뭐 카카오 초콜릿, 그리고 종이팩 와인 이런 것들을 다 썼는데 그렇게 시간 오래 걸려서 체험을 한 기사보다 훨씬 많이 읽어주시고 읽고 즐거워해 주시고 또 정말 기억에 잘 남는 댓글 중에 요즘 같은 시기에 자려고 누웠다가 피식 웃고 갑니다. 네이버 생활 동안 첫 댓글입니다. 피시앤칩스 먹고 싶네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말이 있습니다. 천국에는 유머가 없다. 미국의 작가 마크 트웨인이 한 말이에요. 시적인데요. 일단 말 자체가. 천국에 왜 유머가 필요하겠어요. 뭐 우리가 생각하는 천국이란 즐겁고 행복하고 웃음이 가득한 곳인데 굳이 유머를 만들어서 농담을 던질 이유가 없잖아요. 어, 요즘같이 힘든 시기에 예, 뉴스 섹션에 들어오면은 항상 슬픈 소식들만 가득하고 뉴스 섹션에서 한 번이라도 비록 허탈한 웃음, 헛웃음일지언정 한 번이라도 웃고 가신다면 저는 뿌듯할 것 같습니다. 한번 웃고 가세요.